네, 할리데이 11장 개념 설명입니다. 자, 구르는 물체예요. 구르기 위해서는 물체가 동그래야 돼요. 동그란 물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지름 R이 있어요. 이 경우에 구르는 물체의 질량 중심의 속도는 R 오메가랑 같다, 이런 식이 있어요. 그래서 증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이냐면은, 자, 물체가 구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질량 중심에서 본, 그러니까 물체가 정지해 있다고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이 VCM으로 어떤 사람이 달려가면서 이 물체를 본 거랑 이제 같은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연결하는 식인데, 이 질량 중심의 속도 VCM이 있을 거고요. CM은 center of mass입니다. 이 물체의 질량 중심의 속도에 굴러가니까 속도 있을 거 아니에요? 질량 중심이 계속 움직이니까. 그게 뭐랑 같다? 구르는 물체의 R인데 R은 질량 중심에서 지면까지 거리입니다. 간혹 물체가 복합체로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안에 막 이렇게 또 하나 더 들어가 있고 이렇게 <laughs> 질량 중심에서 지면까지 거리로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이 대문자 R은 곱하기 이제는 회전만 할 때, 네, 회전만 할 때 각도가 이렇게 증가하겠죠. 이 각도의 시간 변화율, 네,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 질량 중심에서 본 각속도입니다. 이런 관계가 있다. 근데 보통 이제 항상 질량 중심에서 보거든요. 그 각도 이렇게 할 때 보통. 그래서 굳이 생략합니다. VCM, 오메가 CM 생략해서 그냥 오메가로 적습니다. 그래서 굴러가는 물체에 항상 VCM은 R 오메가씩 성립하더라. 네. 그래서 우리 아까 전에 VT는 접선 속도가 R 오메가씩 배웠죠. 네. 그런 당연히 차원적인 측면에서는 식이 같아 보이는데 조금 상황은 다른 거예요. 얘는 이제 원운동할 때, 회전만 할 때 축에서 떨어진 거리가 R이었고, 네. 얘는 굴러가는 물체가 질량 중심에서 지면까지 거리가 large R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굴러가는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굴러가는 경우에 운동에너지는 얘가 이제 증명은 또 생각하겠는데, 모든 질량이 이 질량 중심에 모여있을 때, 네, 얘의 직선 운동에너지, 그러니까 얘가 전체 질량이 M일 때 직선 운동에너지 뭐가 되겠어요? 2분의 1 전체 질량 M 곱하기 질량 중심의 속도의 제곱이 되겠죠. 이거 더하기, 그러니까 약간 직선 운동하는 때 직선만 해당되는 운동에너지 더하기, 또 이제 회전만 할 때, 앞에서 배웠죠? 회전만 할 때는 뭐다? 2분의 1 I 오메가 제곱이다. 네, 이렇게 회전만 할 때 회전 운동에너지 더한 거랑 같다. 네, 이게 증명을 또 생략하겠습니다. 네, 이게 자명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에너지는 벡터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성분으로 나눌 수 없습니다. 당연히 회전, 병진 나눌 수 있겠지 생각할 수 있는데 당연한 게 아닙니다. 네, 우린 증명을 수업 시간에 했기 때문에 증명은 생략하도록 하고요. 항상 이런 식으로 나눠서 푸시기 바랍니다. 괜히 왔다 갔다 하면서 풀면 헷갈립니다.
그리고 ACM은 R 오메가. 이것도 위식. 이걸 양변으로 미분하면 됩니다. 시간으로. 뭐가 되겠어요? 이것은 질량 중심의 가속도 ACM이 되겠고 R은 상수고 오메가를 시간으로 미분하면 알파가 되는 거죠. 얘도 질량 중심에 대해서 볼 때 얘의 각가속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ACM은 R알파. 이것도 뭐 앞에서 배운 그 AT는 R알파랑 식 형태 같죠? 별로 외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사실 외울 게 별로 없어요. 문제 푸는 건 또 다른 얘기입니다. 식은 아는데 문제는 잘 안 풀릴 수 있어요. 그리고 굴러가는 물체가 이제 각도 세타인 빗면에서 물체가 굴러 내려간다. 이때 정지 상태 상관없구나. 임의의 순간에서 가속도, 질량 중심의 가속도 어떻게 된다? 이게 잘 안 외워지니까 이 두 번째 걸로 외우세요. 뭐다? 항상 관성 모멘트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은 상수 곱하기 mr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거든요. 굴러가는 물체의 경우. 그래서 이 C 보통 뭐 2분의 1 mr 제곱 이런 식으로 붙습니다. 원판 같은 경우 2분의 1이 붙겠죠. 가속도 뭐다? 굴러가는 물체 가속도는 1 플러스 C분의 G 사인 세타다. 세타를 이렇게 잡았을 때 항상 이렇게 잡습니다. 어떻게 외우면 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찰 없을 때 물체 내려갈 때 뭐예요? 빗면 플러스 X방향 성분의 힘은 mg 사인 세타밖에 없고요. 마찰 없을 때 뉴턴 이 법칙에 의해서 max니까 약분하면은 가속도 g 사인 세타 되는 것을 우리 중간고사 때 공부했을 겁니다. 그래서 굴러가는 경우에는 얘가 포텐셜 에너지가 이 직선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돌리는데도 에너지가 필요해요. 따라서 직선 쪽으로는 에너지가 좀 덜 전환됩니다. 포텐셜 에너지. 그래서 좀 결국 가속도가 좀 느려요. 직선 가속도나 지금. 그래서 분모에 1보다 큰 뭐가 붙는다. 네. 그리고 입자 같은 경우에는 C가 0이 되거든요. 그래서 환원이 이렇게 되게끔 C가 0이 되면은. 그래서 암기하기 쉽겠죠? 뭐가 쉬워요? 플러스 C만 해주면 되네. 암기할 게 없네. <laughs> 중간고사 배운 거에 플러스 C만 해주면 돼요. 네. 근데 이거 사실 유도하는 건 조금 과정이 복잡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로 유도하는 방법이랑 토크로 유도하는 방법이 있는데, 익숙해지면 토크로 유도하는 방법이 좀 더 심플하게 빨리 유도할 수 있고요. 에너지로 유도하려고 그러면 또 막 양변 시간으로 미분하고 또 난리를 쳐야 되기 때문에 뭐 헷갈리지는 않는데 조금 더 쓸 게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용한 식이 VCM은 루트 1 플러스 C분의 2GH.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여러분들 입자인 경우에 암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유도를 다 해야 되는데 <laughs> 일단 결과를 알고 있으면 문제 풀 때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굴러 미끄러지면 안 됩니다. 이 경우도. 굴러서 여기까지 떨어졌다. 이 높이 얼마만큼 떨어졌다? H만큼 떨어졌다. 근데 이거 만약에 입자면 어떻게 되겠어요? 입자면 여기 처음 속도가 0이어야 됩니다. 처음 정지 상태. 그때 어떻게 된다? MGH가 2분의 1 MV 제곱 하면 이렇게 날아가고 V는 2GH 되죠. 루트 2GH. 그래서 그 KBS 아나운서 EGH 아나운서를 <laughs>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 루트 EGH 아나운서, EGA 아나운서인데 <laughs> EGA 아나운서가 H하고 재채기를 했다 뭐 이렇게 기억을 하시던가. 자, 이제 굴러가는 경우 어때요? 굴러가면 어떻게 된다? 속도 느리게 되겠죠. 어떻게 느리게 됐다? 분모에 뭐가 붙겠죠? 뭐가 붙는다? 우리가 여기까지는 외웠죠? 여기까지는 중간고사 떼었습니다. 이제 뭐만 하면 된다? 아, 뭐 0이 아니라 이제 C 이렇게. 아, 암기할 게 없구나. 네. <laughs> 암기할 게 없구나. 아, 또 이걸 유도하는 건 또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여러분들이 열심히 유도를 해야 되는데, 일단 결과를 알고 있으면 쉽기 때문에 결과 암기하기 쉽죠? 그냥 암기를 해버리세요, 그냥. 그리고 문제 이런 게 나오면은 아, 유도를 그때 이제 해주시면 되죠. 네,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나오면 아, 내가 잘 풀었구나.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 마이너스 필요 없는 거고요. 이 플러스를 저는 항상 처음 운동 방향을 플러스로 잡기 때문에 좌표축 어느 방향으로 잡느냐에 따라서 그냥 마이너스 붙인 거고요. 자, 우리 10장에서 배운 뭐라고요? 네, 외우라 그랬죠? 토크는 뭐라고요? R cross F. 예전에 RF 온라인이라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네. 광석 채집하고 이랬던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토크는 뭐다? R cross F다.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F cross R이 아니에요. R cross F. 방향도 중요합니다. 야, 일반 물리에서는 그렇게 안 중요할 수도 있겠네요. 그냥 스칼라로 항상 곱하니까. 그래서 예, 어떻다? 사인이 사인으로 해주자. 네, 내적이 아니고 외적이다. 내적은 코사인인데 외적은 사인입니다. 그리고 방향도 있습니다. 이거 벡터죠? 네. 넘어가고요. 사실 이론은 별거 없어요. 문제 푸는 게 좀 어려워서 그렇지. 각 운동량. 네, 각 운동량. 우리 운동량은 뭐였나요? 그냥 운동량은 MV였습니다. 우리 기억나죠? 그냥 운동량은 질량 곱하기 속도다. 각 운동량은 뭐다? 각 운동량은? 각 운동량 L은요, 각이 곱해져야 돼요. 그래서 뭔가 이제 각이 있다는 얘기는 항상 이 길이 R이 있다는 얘기죠. 여기서 뭐 이렇게 회전할 거 아니에요. 이걸 곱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R cross P입니다. 그래서 얘는 정확한 정의가 되겠습니다. 정의. 토크의 정의. 네. 얘는 뭐다? 각 운동량의 정의. 그러니까 입자로 정의가 됩니다. 입자 하나의 각 운동량입니다. 정의가 되니까 3개. 네. 3개로, 물리에서는 보통 3개로 하거든요. 수학에서는 좀 뭐 이상하게 하던데. <laughs> 물리에서는 3개로 쓰면은 정의다. 네. 수학에서는 이거 합동이었나요? 뭐 다르게 쓰던데. 물리에선 정의입니다.
P는 또 뭐였어요? MV였죠? 그래서 뭐 이렇게 적을 수도 있고요. 이게 정의다. 뭐 이렇게 적을 수도 있고요. 두 개를 그냥 암기하셔야 돼요. 토크는 R cross F다. 각운동량은 R cross P다. 정의입니다. 네, 정의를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각운동량의 변화가 토크랑 같다는 건데 정의가 아닙니다. 얘는 정의가 아니고 이 두 개의 정의로부터 나오는 건데 어떻게 하면 좋냐면은 얘는 여러분들이 좀 유도를 하면서 굳이 외우지 말고요. 물론 <laughs> 암기해야 되는데 외우지 말고 유도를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 각 운동량의 시간 변화를 실제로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우리 곱의 미분법 아시나요? GF를 미분하고 어떻게 되나요? G 미분하고 F 더하기 G, F 미분한 거잖아. 똑같이 하는 겁니다. 벡터의 외적에서도 성립합니다. 증명은 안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된다? R을 먼저 미분하고요. cross P고 더하기. 당연히 가로가 있습니다. 가로 생략해도 됩니다. R cross P를 시간으로 미분한 거. 어떻게 된다 그러면은 얘는 뭐가 돼요? 아, 속도가 되네요. 속도. 왜냐면 위치 벡터의 시간 변화를 정확한 속도의 정의였습니다. P는 뭔가요? MV였죠. 더하기 R cross P의 시간 변화를 뭐예요? 이게 그냥 뉴턴의 이 법칙에 의해서 F가 됩니다. 그래서 뉴턴이 사실 F는 MA 먼저 쓴 거 아니라 그랬죠. 레오나르도 오일리라는 사람이 수학자가 뉴턴의 이 법칙이 너무 어려워 보여서 곱하기식으로 F는 MA 쓴 거고, 뉴턴은 논문 쓸 때 뭐 이런 식으로 힘의 변화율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힘의 운동의 변화, 시간 변화율이 힘이다 이런 식으로. R cross F가 되는 겁니다. F의 정의예요 이게. F 정의가 아니고 <laughs> 저는 좀 이상하네. 뉴턴 이 법칙, 뉴턴 이 법칙, 뉴턴 이 법칙. 어떻게 된다? 같은 걸 내적하면 제곱이 되는데 같은 걸 외적하면 어떻게 돼요? 사인 0도죠? 왜냐면 같은 방향이잖아. 0이 됩니다. 뭐 R cross F 또 뭐의 정의? 토크의 정의네요. 그래서 토크는 뭐랑 같다? 각운동의 시간 변화 뭐랑 같다? 토크랑 같다. 토크를 주면 뭐가 된다? 토크를 주면은 각운동량이 변한다. 시간에 따라서. 이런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한 3번 정도 연습해 보시고요. 일주일 지났다가 또 한 2번 연습해 보시고 재밌습니다. 꼭 해보세요. 그래서 토크는 각운동의 변화를 가져온다. 이게 이 식이었고요. 자, 그리고 system of particle 입자계 안 나옵니다. 네, 입자계 안 나오고요. 다 더하면 된다는 건데 뭐 내용도 별거 없어요. 안 나오니까 신경 끄셔도 되고요. 뭐 입자계에서 외부에 그게 없으면, 그 토크가 없으면 또 각운동량 보존된다. 그게 이제 각운동량 보존 법칙이고요. 아, 이걸 빼먹었는데 이제 각운동량이 지금 R cross P라 그랬는데 얘는 뭐 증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외부 쉬우니까. 어떤 축이 있고요. 어떤 axis가 있고요. 이렇게 회전을 하는데 이 축에 대한 이 축, 그냥 P점이라 그럴게요. 이 IP를 알고 있다 그럴게요. IP. 이 P점에 대한 관성모멘트 알고 있다고 할게요. 그리고 P점에 대한 각속도도 주어지겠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각운동량을 강체의 경우에, 강체죠. 강체의 경우 I는 L은 각운동량은 I 오메가. 뭐랑 대응되냐면요. 운동량 P는 어떻게 되나요? MV죠. 운동량이 각운동량으로 변했고요. L로. 질량이 질량에 대응되는 관성 모멘트로 변했고요. 속도가 회전운동에서 대응되는 각속도로 변했습니다. 그냥 암기할 수 있어요. 이게 왜 L이지만 생각하면 되겠네. 왜 L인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있나요? Linear momentum에 L을 따왔을 것 같지는 않은데 angular momentum에 뭘 따와야 되는데 angular에 뭘 따와야 되는데 어쨌든 그냥 암기하셔야 됩니다. <laughs> 자, 각운동량 L은 그냥 암기하셔야 돼요. 잘 모르겠습니다. 어디서 가져온 건지. 각운동량 L은 그냥 암기를 하셔야 되고요. 기호를. 예, 저도 어디서 나왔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강체의 경우에 네, 각운동량은 I 오메가다. 아까는 뭐였죠? R 곱하기 P였잖아요. RP 사인 세타였잖아요. 그러니까 R cross P니까 각운동. 이건 입자의 경우고 이 경우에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증명을 하면은 I 오메가 실행이 나오니까 얘는 정의는 아니고 이 R cross P라는 각운동량 정의로부터 유도가 됩니다. 그래서 강체의 경우 크기를 가진 입자의 경우에는 각운동량 I 오메가로 쓰면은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다. 네. 입자가 아니니까 R cross P를 사용하지 못해요. 부피를 가진 강체의 경우에는 기억해 두시고, 그리고 각운동량 보존 법칙이 있는데요. 각운동량 보존 법칙은 아까 설명을 <laughs> 잠깐 했었는데 그 외부에서 토크를 주지 않으면, 네, 그러니까 이 토크 이거죠. 이게 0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0이죠. 이 말은 뭐다? 각운동량이 일정하다는 것입니다. 네. 방향도 일정하고 크기도 일정하게 됩니다. 단지 외부에서 토크를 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각운동량 보존, 이 실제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이런 경우는. 네, 실제로 문제를 풀어봐야 되고, 보통 강체의 경우로 이제 나오기 때문에 강체의 경우 각운동량 뭐라고요? I 오메가다. 그래서 이렇게 처음 I 곱하기 처음 I 오메가는 나중 I 오메가랑 같다. 이렇게 보통 식 써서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이로스코프의 세차, 얘는 안 나옵니다. 공부 안 하셔도 되고요. 어차피 일반 물리학 실험 과목에서 이것에 대해서 다루기 때문에 그때 자동적으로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따로 시험에는 안 나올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공부 안 하셔도 되고요. 일반 물리학 실험에서 다루는 내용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응용돼서 나올 만한 게 없기 때문에 뭐 그냥 유도 한번 해보는 정도, 네, 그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쪽 파트는 이론이 어렵다기보다는 문제를 실제로 풀어보면은 간혹 조금 어려운 문제가 좀 있어요. 네, 그리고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회전에 대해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 안 배운 내용이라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면이 있습니다. 물리를 선택한 학생도 다 선택 안 한 학생도 동등하게 <laughs> 어려워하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좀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퍼펙트 물리 문제뿐만 아니라 조금 더 추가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출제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100% 출제예요. 그냥 100% 출제이기 때문에 2장 문제는 이제 그림 있는 문제, 할리데이 문제 많이 풀어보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퍼펙트 물리 문제 이제 쉬운 거 위주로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